미국 부동산 정보업체 레드핀에 따르면 지난 4월 기준 판매자가 구매자보다 약 50만 명 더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주택 유형별로 보면 단독주택은 27.8%, 타운하우스는 33%, 콘도는 무려 83.5%까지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높은 집값과 상승한 몰기지 금리, 여기에 경제 불확실성까지 겹치면서 구매 수요가 떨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Time is not on your side right now. Sell earlier rather than later. And it's really important to price your home correctly for the current market and not use comps that are outdated because you don't want your home to sit.
이번 격차는 지난 2013년 이후 가장 큰 수치로 미국 주요 50개 도시 중 31곳에서 공급 과잉 현상이 확인됐습니다. 그중 마이애미는 판매자가 구매자보다 약 3배 많아 공급 과잉이 가장 심각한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통계가 주택시장 침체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며 올해 말까지 집값이 지난해보다 최소 1% 하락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